여기서는 오토바이가 진짜 큰 역할을 하는구나. 오토바이가, 오토바이가 큰 역할을 해요. 전부 다 오토. 동남아는 오토바이 대세고. 야, 시장도 장난 아니야. 음, 마늘 뭐 이런 걸로 아주. 모여가지고 일 다 끝내고 모여갖고 술 마시면서 이제 가족끼리 이제 뭐 먹으면서 거의 맥주네. 맥주 마시면서. 나도 참 맥주를 좋아했었는데 그 영국에 애들 만나면 애들 뭐 다 뭐 소주나 우리나라 애들은 소주나 맥주나 뭐 이런 거 막걸리 먹으면 나는 그 맥주가 맛있는 게 있더라고. 맥주 가끔 마시고 그랬는데 맥주도 마시고 하는데 영국, 영국이나 한국에서 가끔 그래서 내가 맥주 가끔 먹고 싶을 때가 있어. 이게 중독, 중독, 중독은 아닌데 맥주가 참 맛있는 건 정말 맛있더라고. 영국에서도. 근데 지금은 또 오랫동안 안 먹다 먹으면 또 쓰고. 근데 맛있는 것도 여기 맥주도 좀 먹어봤는데 앙코르 막지 뭐 그냥 수, 순하면서 약간 맥주의 그 독특한 맛. 이제 여기는 매, 막걸리 먹듯이 그러는 것 같아. 여기는 이 사람들은 막걸리 먹듯이 맥주 먹는 거야. <clears throat> 거의 맥주집이 막 대세고. 자, 이제 집에 가서 또 강아지들은 아주 꼬리 딱 말아 올리고 아주 산책 다니는데 뭐 먹을 거. 춥네요. 어, 자전거 잘 타네 아주. 아유, 자전거. 야, 나도 오늘 자전거 안 타니까 좀 덜 피곤하네. 차 세차하네요. 차가 큼지막하고 좋으네.
아, 아이고, 한 바퀴 돌아서 밥 먹고 집에 잘 왔습니다. 아, 이제 이온몰 쪽에 빨리 방을 구해서 예약해놓고 이제 그쪽에서 좀 있어야지. 아유, 너무 멀리 생활 반경이 고양이도 마음대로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똥개들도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자, 집에 들어갑시다. 거대한 차가 오는, 오고 있는데, 자, House for Rent 이십사 시 쭉, 쭉 다 왔어. <laughs> 자, House for Rent, fully furnished room for rent. 자, 네. 밤에도 이거 라면 먹을 수 있겠네. 과자, 과자도 있고, 라면. 라면이 한국 라면은 없, 한국 라면은 없고 그냥 여기 마, 여기 라면인가 보다. Noodle, noodle, noodle. No, no, not, not, not now. Maybe when I'm hungry, noodle. You have what? Uh, boiled water? Water? Boiled water? Water. Boiled water. Okay, maybe next time. 여기 배고플 때 여기서 noodle 먹으면 되겠네, noodle. 아, 하여튼 다들 열심히네요. 먹고 살기 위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열심히 해야죠. 아, 씨씨티비 부적도 가득 붙여놓고. 아, 어쨌든 복을 받고 잘 살기 위해서 복을 좋아하는 민족들. 그쵸? 복을 받아야죠. 진짜 영원히 복을 줄 수 있는 제대로 된 복을 주시는 분을 만나시기를. 네. <coughs> 네, 와이파이. 내가 와이파이 좋아서 여기가 좀 그래도 그나마 좋습니다. 아, 베리칩이 있으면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꽉꽉꽉꽉. 이거 뭐 맨날 눌러대야 되니 말이죠. 칩이 있으면 얼마나 편해. 지금 유럽 같은 데서는 회사나 이런데 뭐 군 이런 데서 이걸로 딱 하면 뭐 이거, 이, 이거 문 여는데 이렇게 오래 걸리니 말이죠. 되겠, 되겠습니까 이건? 어? 뭐 또 잘못했네. 아, 나 진짜 이게 내가 나 같은 사람은 진짜 안 돼. 왜 이런, 아, 문 여, 이 오줌 마려울 때는 사람 이거 잡아요. 더워 죽겠고 막 땀 흘리고 막 이러는데 문은 안 열리고 어떤 때는 삑사리 나고 갑자기 머리가 스톱하면은 번호도 까먹어. 어. 아, 전에도 막 엄청 쇼한 적 있었어요. 번호 까먹어가지고. <laughs> 아, 참. 자전거도 잠겨가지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말이죠. 왜 이런지 몰라요. 자, 오늘 또 이제 내일 아침 거 사왔고. 자, 그러면은 이제 음료수는 있고, 물도 좀 있고, 이제 버거는 좀 이따 야참으로 먹고요. 자, 이제 샤워 한 판 때리고, 이제 야간 작업 들어가야죠. 네. 아유, 하여튼 여행 잘, 잘 왔습니다.